자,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바로 포포 열매입니다. 이게 뽀뽀다래기도 하고 포포다래기도 하는데 저걸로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과일인데 진짜 맛있대요. 와, 여기도, 여기도 밤나무도 많고 되게 꼴짝인데 이 청양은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골짜기인 것 같아요. 산이 많은 것 같아요. 이야, 막 떨어져 있어 이렇게. 이야, 약간 물렁물렁한 게 이게 느낌이 그냥 그 뭐, 뭐지, 망고? 망고 같은 느낌. 음. 아, 여기가 포포 과일 열매 농장인 것 같은데 우리 한번 그 여기 대표님을 갖다, 농장님을 갖다 한번 불러봐야 되겠습니다. 자, 대표님! 대표님! 아, 작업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안녕하십니까? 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야, 아니, 여기 보면, 그, 이제 오다 이거 주웠는데, 음, 아, 이거 딴 거 아닙니다.
네. 네.
예.
네, 네, 네.
근데 여기 보면 이게 포포 열매다래기도 하고, 뭐, 뽀뽀 과일이다래기도 그렇게 하다는데, 이게 어떤 과일이에요?
네, 네. 네, 네. 이게 포포나무입니다.
어, 예, 예.
이렇게 과일이 떨어져 있죠? 네, 수확 이렇게 떨어지면 수확을 하는 거고요.
그러면 그냥, 아, 입, 입 이렇게, 아, 이렇게 벌리고 있으면 그냥 떨어지면 먹으면 되네?
다 익으면 떨어집니다. 네, 떨어지면 먹을, 네, 드시면 돼요. 네, 네, 네.
어, <laughs> 야, 이거 또 수확하는 건 좋네요, 그러면.
네, 그렇죠. 어떤 병충해가 없어서 소독을 전혀 하지 않아도 돼요.
네. 아, 약치고 그럴 일이 없어요?
네, 그럼 없습니다.
근데 자기가 알아서 꽃 피고 열매 나고 또 수확할 때쯤 좀 떨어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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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집니다.
어, 그거 좋네.
네. 잎에는 살충 성분이 있어서 병충해가 없어요.
예.
이 나무.
이야.
뭐 전지나 석화도 없고요.
예.
어, 그냥 이렇게 나무를 그냥 수형대로 키우면 돼요.
아, 아무리 높아도 올라가서 딸 일이 없으니까.
네. 없으니까 예, 떨어집니다.
어, 그, 그거, 그, 이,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진짜?
네.
어. 근데 이거 한번 맛을 한번 볼 수 있어요, 맛?
네, 한번 보세요.
음.
자, 이거, 이거 잘 익은 거 하나 있으니까.
잘 익은 거예요? 아, 예.
네, 네. 하나 드셔보세요. 이렇게 반 이렇게 쪼개서 그냥 이렇게 드시면 돼요.
예, 제가 한번. 예. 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구마 껍질 벗기듯이 이렇게 벗기면 이렇게 벗겨지거든요.
야, 이거, 어? 야, 그러네.
예, 예, 예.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그, 이렇게 먹으면 돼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럼 바나나, 망고, 파인애플 맛이 나죠.
아, 달기는 굉장히 다네요.
예.
달기는 굉장히 단데, 어, 씨가,
네.
어, 씨가 이렇게 꽃감 씨보다 더 크네.
감, 감씨만 하죠.
응, 응, 응.
네, 감씨만 합니다. 어, 이게 초창기에는 굉장히 고가의 씨앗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국에 생산되는 게 많아서 씨앗이 이제 한 백 원 정도.
아,
네.
음. 어, 단맛은 대단해요. 단맛은 대단한데, 이제, 어, 일반적으로 우리 과일 맛은 이제 새콤달콤한 맛을 갖다가 원하는 분들은 이제 조금 이게 안 맞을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단맛 있는 걸로 생각한다면 당도가 한 몇 프로 정도 나와요?
이십오 브릭스 정도 나옵니다.
와우. 와, 진짜 당도 강하다, 이거. 근데 이거는 어떤 분들이 이렇게 대부분 찾아요, 이거를?
음, 과일 안에 단백질과 지방이 많아서요.
예.
다이어트 식품에도 굉장히 좋고요.
아, 이 포포 열매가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안에는 아노나신이라는 물질이 있어서 암, 그러니까 항암에 좋은 항염 물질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과일로도 선호하시기도 하고, 어, 다이어트 식품을 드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과일이죠.
어, 딱 보기에는 누가 봐도 열, 그 열대과일 느낌이 나는데, 어,
그렇죠. 아닙니다. 그러니까 얘가 그 영상 삼십 도에서 영하 사십 도까지도 사는 나무예요.
와, 굉장한 그네.
근데 과일은 열대, 열대 과일 맛이 나죠.
나무가 이 정도 크려면 어느 정도 커야 돼요?
요건 한 칠 년 정도 큰 나무고요.
아, 칠 년 정도요?
네네. 한 칠 년 정도 큰 나무고, 이 정도면 수확량이 한 사십 킬로그램?
어, 사, 저, 한 칠 년 정도 크면 사, 사십 킬로그램 정도?
한 사십 킬로그램 정도, 예, 사십 킬로그램 정도 수확량 보시면 돼요.
야, 그러면 엄청 많이 달리는 거네요?
네, 많이 달립니다. 이렇게, 어, 송이로도 달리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로도 달리기도 하고 그렇게 되죠.
아.
뭐 많은 건 송이가 여덟 개, 바나나 송이처럼 여덟 개 달는 경우도 있기도 해요.
음, 그럼 이거 과일이 흔하지 않은 과일 같아서 가격이 좀 제법 나갈 것 같은데, 이 가격은 어떻게 돼요?
어, 저희가 키로에 이만 원 정도의 유통을 지금 하고 있, 네네.
키로에 이만 원? 키로에 이만 원이면, 어, 몇 개 안 올라갈 것 같은데?
어, 요 정도 되는 거는 한 네 개나 다섯 개 정도 들어가고요.
예. 예.
보통 오 과나 육 과 정도, 네, 그 정도면 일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음, 어, 이거 지금 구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구입하려면은요, 어, 저희 청양포포나무 농장으로 연락을 하시거나, 어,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어, 거의 없습니다.
네. 네. 이 과일이 지금 많이 남아있나요? 거의 없어요?
네네.
야, 그러면은 이렇게 자랑만 하고서 <laughs> 이거 없으면, 그럼 이거 만약에 뭐 집에서 전원주택 하는 분들이 이거 키울 수가 있어요?
네, 가능하십니다.
그냥? 어, 그럼 묘목 같은 거, 그런 거를, 아, 그래요?
네, 저희가 있습니다, 농장. 네네.
어, 야, 이거 저 강원도 철원에서도 가능해요, 그러면?
네, 가능합니다. 어, 대한민국 어디든지 다 가능합니다.
열매는 그러면 언- 언제 정도부터 달래요?
어, 씨앗부터 오 년이니까요. 삼 년짜리 묘목을 심으면 삼 년 후부터 수확이 가능합니다.
삼 년짜리. 근데 시- 씨앗을 심으면 오 년이고, 삼 년짜리 묘목을 하게 되면 삼 년 묘목에, 어, 아, 그럼 묘목 같은 거는 구입하고 이런 거는 보통 언제쯤 하나요?
묘목을 심으면 오 년, 네네. 삼 년 후면 열매를, 예, 후면 열매를, 열매를 먹을 수 있습니다. 어, 지금 가능합니다.
어, 가을에요?
네, 묘목이 그 화분묘기 때문에요. 아무 때나 심어도 상관이 없어요.
아, 만약에 구입하시려면 전화번호가, 네.
제 번호요? 공일공, 전화번호 말씀드려야 되나요?
아니, 아니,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laughs> 괜찮고.
아, <laughs> 예, 공일공이요.
<laughs> 예, 공일공에 삼구오이 일칠칠오.
삼구오이 일칠칠오 번입니다. 네네.
예, 삼구오이 일칠칠오.
예, 청양 포포나무 농장 검색하시면 됩니다.
아, 아, 저 진짜 포포나무 과일 열매는 이거 사실 제가 이렇게 직접 만져보고 나무도 처음 봤거든요.
네네.
나중에 우리도 한 개 정도만 심으면은, 근데,
어, 한 개 심으면 충분히 드실 수 있죠, 집에서.
그래 사십 킬로그램면은 이거 나올 때까지 충분히 우리 농장에 또 이것저것 계절별로 나오는 어, 과일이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새참으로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러면 두 개는 심어야 될 것 같다.
네네. 네.
<laughs> 일 년생도 팔고, 예, 예, 그러니까, 예.
어, 일 년생도 있기는 합니다. 네, 일 년생은 칠천 원부터 시작해서요.
음.
삼 년은, 삼 년생은 삼만 원 정도.
아, 그리고 묘목값은 일 년생은 한 칠천 원부터, 그래서, 아, 삼 년, 삼, 삼 년생은 삼만 원 정도.
네. 칠천 원. 네네네. 네. 삼 년생은 한 삼만 원까지. 네네네.
삼 년생으로 심으면 한 삼 년 있으면 수-, 수확을, 어, 근데 한 칠 년 정도 키우면 한 사십 킬로그램 정도를 갖다가 수확할 수 있다.
네, 삼 년 후면 수확이 가능하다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육 년 차, 그러니까 삼 년짜리를 삼 년 후에 심으면 한 십 킬로그램나 이십 킬로그램 딸 수 있어요. 네.
어, 과일은 지금 별로 남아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일은 올해는 아마 이제 구입하기 조금 힘들 것 같고, 어, 혹시 이거 포포 과일 나무를 갖다가, 어, 심고 싶은 분들은 포포 농장, 예, 포, 청양 포포나무 농장으로 연락하시면 이렇게 해서, 어, 일반 대추나무나 이런 거 과일처럼 심어서 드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예. 네, 청양 포포나무 농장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뭐 지금 심는 철은 가을에 보통 많이 심는다고, 예, 예.
네, 네, 지금 많이 심을 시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연락하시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자, 이상 솔바위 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